안녕하세요 여러분, 킨킨입니다. 오늘은 PICO 크리에이터 이 기로서 피코에서 즐길 수 있는 남다른 영상 체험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역시 영상물이 목적이라면 피코로 가라 라는 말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피코에서만 즐길 수 있는 컨텐츠들이 많은데요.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알려드릴게요. 최근에 피코에서 체감형 비디오라는 새로운 장르의 비디오를 선보이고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빡빡이 아저씨랑 아프리카를 횡단하면서 생존하는 영상으로 중간중간 사진을 찍거나 사냥을 하고 불을 피우는 등의 체험을 해볼 수 있답니다. 불 피우고 닭을 잡을 때는 진짜 게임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이런 게 진짜 미래형 비디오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영상이었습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쓰리디 영상을 하면 눈이 몰리는 것 같아서 투디로 해보는데 체험형은 참고 다 해봤어요. 두 번째 체감형 비디오는 버추어 여친으로 에피소드들이 계속 출시되고 있는데요. 저는 메이드복을 입은 여친, 목욕 중인 여친, 그리고 교복을 입은 여친, 그리고 최근에는 기모노 입은 여친까지 해봤습니다. 자막도 잘 되어 있고 아이스크림을 먹여주는 등의 체험이 준비되어 있긴 한데 이벤트가 상대적으로 조금 적어서 아쉬웠어요. 그래도 색다른 경험을 해보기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여친 말고 남친 버전도 만들어줬으면 좋겠네요. 두 번째로 제가 놀란 영상은 바로 체험형 유료 콘서트인데요. 현재 화끈한 외국 언니의 영상 하나밖에 없는데 팔천사백 원에 판매 중이거든요. 그런데도 아주 짧게 한 곡 정도 무료로 체험이 가능해요. 근데 이게 그냥 비디오가 아니라 뭔가 미래지향적인 뮤직비디오를 보는 거다 같달까? 이게 힙한 언니가 진짜 제 앞에 서 있는 것 같고요. 엉덩이 터실 때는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. 가사나 자막이 없다는 점에서는 조금 아쉽게 느껴지기도 했는데 영상을 보는데 뭐 아주 미세하게나마 인터랙션이 된다는 점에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. 개인적으로 피코의 가장 큰 장점은 PICO 비디오가 아닐까 싶은데요. 따로 영상을 넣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영화나 영상들이 꽤 된다는 겁니다. 앞에 알려드린 체감형 영상도 PICO 비디오에서 제공하는 거고요. 그 외에도 쓰리디 영화들, 뭐 예를 들면 스파이더맨이나 레지던트 이블, 언더월드, 주만지, 베놈같이 고전적인 액션 히어로물들을 제공하고요. 다른 곳에서는 유료로 결제해야 볼 수 있는 몇몇 단편 애니메이션들도 무료로 제공되고 있는 것도 있어요. 그 외에 케이팝 영상들을 보실 수도 있는데요. 가요대전의 아이브의 라이언하트는 진짜 여자가 봐도 심쿵하는데 캡처가 안 되네요. 아, 여러분 꼭 찾아보세요. 그 외 아이돌 그룹의 콘서트 영상이나 the next 영상도 볼 수 있으니 못 찾아보신 분들은 꼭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. 우리나라 걸그룹들이 얼마나 이쁜지 눈앞에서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최근에 피코에서 ventaX 앱을 출시했습니다. 무료로 설치하시면 다양한 케이팝 그룹들의 무대를 보실 수 있는데요. 가수들이 정말 제 앞에서 춤을 추는데 눈이 자꾸 마주쳐서 부끄러울 지경입니다. 권은비님 진짜 너무너무 이쁩니다. 완전 강추! 유료 결제 무대도 있는데 좀 더 다양한 그룹의 무대들이 나오면 결제해보고 싶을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 이렇게 피코 포에서 즐길 수 있는 재미난 영상물들에 대해서 정보를 드렸는데요. 아직도 경험을 못 해보셨거나 안 해보신 분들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안녕!